매직행정법 연기 주말반 복습 퀴즈 5회차 수업 복습. 만약 종전의 피고의 오지정에 따른 피고적격 흠결을 이유로 소각하를 하여 새롭게 별소를 제기해야 한다거나 피고 경정을 인정하면서도 소급효를 인정하지 않는다면 제소기간의 제한에 막혀 새로운 피고에 대한 소제기가 어렵게 될 수 있는 바, 행정소송법상 제소기간 제한을 감안하여 새로운 취소소송 및 부작위 위법 확인소송의 제소기간의 도과를 막기 위해 행정소송법은 피고경정 및 소의 변경에 있어서 처음에 소를 제기한 때에 그것이 제기된 것으로 본다는 소급효 규정을 두고 있다. 5. 공공단체란 지방자치단체와 기타 공법상 법인을 말하며, 협의의 공공단체는 공법상 사단법인, 재단법인, 무자산 특수법인, 영조물법인으로서 기타 공법상 법인을 말한다. 5. 취소소송의 제기 전에 그 처분 등에 관계되는 권한이 다른 행정청에 승계되거나 행정청이 없게 되었음에도 원고가 처분 등을 행한 행정청을 상대로 소를 제기한 경우에는 반드시 원고의 신청이 있어야 피고 경정이 가능하나, 취소소송이 제기된 후에 위와 같이 처분 권한이 승계되거나 행정청이 없게 된 때에는 법원이 직권으로 피고 경정을 결정할 수도 있다. 5. 사용자의 부당해고 등 또는 부당노동행위로 인하여 그 권리를 침해당한 근로자 또는 노동조합은 부당해고 등 또는 부당노동행위가 있은 날부터 3개월 이내에 지방노동위원회에 구제신청이 가능하고, 이러한 지노위의 초심은 행정처분을 그 대상으로 하는 항고심판은 아니나 서로 대립하는 노사 간의 법률관계의 한쪽 당사자를 상대로 제기하는 당사자 심판에 해당하므로 지노위가 행하는 결정은 행정심판의 재결에 해당한다. X. 선거관리위원회의 처분에 대한 선거소송 또는 당선소송 및 중앙노동위원회의 재심판정에 대한 노동소송의 경우에는 각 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과 중앙노동위원회 위원장을 상대로 소를 제기하게 되는데, 이것은 행정위원회 중 정치적 논란의 소지가 있거나 다양한 이해관계와 충돌하는 문제에 대해서 그 독립성 및 전문성을 보장하기 위하여 고안된 행정위원회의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신중한 결정을 위해 구성한 위원회의 처분에 대한 행정소송에 있어서 그 책임성을 담보하기 위해 대표자로서 위원장을 피고로 하게 되는 것으로, 이러한 행정위원회를 독립규제위원회라 한다. 5. 판례는 조례가 집행행위의 개입 없이도 그 자체로서 직접 국민의 구체적인 권리 의무나 법적 이익에 영향을 미치는 등의 법률상 효과를 발생시키는 경우에 그 조례는 항고소송의 대상이 되는 행정처분에 해당하고, 이러한 조례에 대한 무효확인 소송을 제기함에 있어서 행정소송법 제38조 1항 제13조에 의하여 피고적격이 있는 처분 등을 행한 행정청은 행정주체인 지방자치단체 또는 지방자치단체의 내부적 의결기관으로서 지방자치단체의 의사를 외부에 표시할 권한이 없는 지방의회가 아니라 지방자치법 제26조 2항 제111조에 의하여 지방자치단체의 집행기관으로서 조례로서의 효력을 발생시키는 공포권이 있는 지방자치단체의 장이라고 판시하였는 바, 경기도 내 두밀분교 폐지 조례에 대한 무효확인 소송의 피고는 경기도지사가 된다. X. 일반적으로 행정청이라고 하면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의 행정기관 중 그 행정에 관해 내부적으로 의사를 결정하고 그 조직을 대표하여 의사를 외부적으로 표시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 기관을 말하고, 행정주체의 의사를 결정할 수 있는 의사결정권과 이를 표시할 수 있는 의사표시권을 가진 기관이 서로 다른 경우에는 의사결정 권한을 가진 기관이 행정청이 된다. X. 갑은 A씨 청사의 지하층 일부에 대한 사용허가를 받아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 자이며, A시의 시장은 청사의 사용허가에 관한 권한을 B국장에게 내부적으로 위임하였고, 이에 따라 B국장이 자신의 명의로 갑에 대한 청사의 사용허가를 취소하였다면 갑이 이러한 사용허가의 취소가 위법하다고 생각하여 이를 다투려고 하는 경우 A시장을 상대로 행정소송을 제기하여야 한다. X.
판례는 항고소송은 원칙적으로 소송의 대상인 행정처분 등을 외부적으로 그의 명의로 행한 행정청을 피고로 하여야 하는 것으로서 권한의 위임이나 위탁을 받아 수임행정청이 정당한 권한에 기하여 수임행정청 명의로 한 처분에 대하여는 말할 것도 없고, 내부 위임이나 대리권을 수여받은 데 불과하여 원행정청의 명의나 대리관계를 밝히지 아니하고는 처분 등을 할 권한이 없는 행정청이 그의 명의로 한 처분에 대하여도 처분 명의자인 행정청이 피고가 되어야 한다고 판시하였는 바, 이는 항고소송의 피고 적격자는 정당한 피고가 되어야 함을 의미한다. X. 항고소송에서의 소의 이익이란 객관적 소송을 전제로 개인의 권리나 이익의 구제를 위해 적합한 소송인지의 문제를 말하며, 소의 대상으로 삼는 행위가 권리 의무에 영향을 미치는 행위에 해당하는지, 만약 그렇다면 소의 대상인 처분 등에 의해 원고의 권리나 이익이 침해되었거나 침해될 우려가 있는지, 만약 그렇다면 소의 대상인 처분 등이 현재도 실효되지 않고 남아 원고의 권리나 이익에 대한 침해가 계속되고 있고 이를 제거함으로써 원상회복이 가능한지의 문제가 포함된다. 5. 협의의 소익은 취소 판결에 따른 권리구제 가능성이 확실한 경우에만 인정된다고 볼 것은 아니며, 권리구제 가능성이 매우 적기는 하지만 여전히 남아있다고 볼 수 있어 확실히 없는 경우가 아니라면 그 소의 이익이 인정되며, 당해 처분 등에 의해 원고의 이익이 침해되었거나 침해될 우려가 인정되는 경우로서 원고 적격이 인정되면 원칙적으로 권리나 이익의 회복을 위하여 소송을 통해 그 침해를 야기하고 있는 처분 등의 효력 배제를 요구할 필요로서 협의의 소익이 인정된다. 5. 독일 행정법원법 제113조 제1항 1문은 행정행위가 위법하고 그로 인해 원고의 권리가 침해된 때에는 법원은 행정행위 및 재결을 취소한다고 규정하면서 그 사문에서 행정행위가 판결 선고 이전에 직권 취소에 의해 또는 다른 방법으로 종료된 경우에는 원고가 그 확인에 관해 정당한 이익을 갖는 한 법원은 신청에 의해 판결로서 당해 행정행위가 위법하였음을 선고한다고 규정하고 있으며, 제1문의 취소소송은 우리의 취소소송과 마찬가지로 형성소송에 해당하고, 사문은 이미 처분 등의 효력이 소멸된 경우라도 그동안 소송 수행을 통해 획득한 열매를 무조건 상실하게 될 경우 부당한 결과로 연결되는 경우가 있는 바, 이러한 경우에는 원고가 이미 그 효력이 소멸한 행정행위의 과거의 위법성을 확인받는 데에 정당한 이익을 갖고 또한 원고가 그 확인을 신청함을 조건으로 법원이 당해 취소송을 부적법 각하하지 않고 기존의 형성소송을 완화된 요건 하에서 특수한 형태의 확인소송으로 변경하여 계속할 수 있는 속행 보너스를 주어 계속 진행하도록 규정한 것으로서, 이러한 소송은 계속적 확인소송으로서 취소소송에 해당한다. 5. 공무원이 직위해제 취소를 구하는 소송을 제기하여 다투던 중에 새로운 사유에 기한 직위해제 처분이 나온 경우에는 소송 목적을 이미 달성한 경우로서 협의의 소익이 부인된다. 5. 사법시험 1차 시험 불합격 처분 이후 새로 실시된 시험에 합격한 경우에는 이미 목적을 달성한 경우로서 협의의 소익이 부인된다. 5. 원자로 시설 부지 사전승인 처분 취소 소송 중 원자로 건설허가 처분이 나온 경우에는 소송 목적의 달성이 불가능한 경우로서 협의의 소익이 부인된다. X. 당초의 과세 처분에 대한 취소송의 계속 중에 과세관청이 증액경정 처분을 한 경우에는 소송 목적의 달성이 불가능한 경우로서 협의의 소익이 부인된다. X. 대집행 개고 처분에 대한 취소송의 계속 중에 그 실행이 종료된 경우에는 소송 목적의 달성이 불가능한 경우로서 협의의 소익이 부인된다. 5. 공익근무요원 소집 해제 거부 처분의 취소를 구하던 중 복무기간 만료를 이유로 소집 해제 처분을 받은 경우에는 소송 목적을 이미 달성한 경우로서 협의의 소익이 부인된다. X. 영업정지, 면허정지 등 처분이 있은 후 집행정지에 관한 아무런 판단도 받지 못하는 가운데 정지기간이 경과한 경우에는 소송 목적의 달성이 불가능한 경우로서 협의의 소익이 부인된다. X. 공정거래위원회가 부당한 공동행위자에게 과징금 부과 처분을 한 뒤 다시 자진신고 등을 이유로 감면 처분을 한 경우에는 소송 목적을 이미 달성한 경우로서 협의의 소익이 부인된다. 5.
부당해고 구제 재심판정 취소의 계속 중에 회사가 폐업으로 소멸하여 복귀할 사업체가 없어진 경우에는 소송 목적을 이미 달성한 경우로서 협의의 소익이 부인된다. X. 입주자가 건축물 사용검사 처분의 취소를 구하는 것은 다른 유효적절한 분쟁 해결의 방법이 있는 경우에 해당한다. 5. 수감 중에 제소자가 변론기일에 출정하여 강제노역을 피하기 위해 수백 회에 걸쳐 정보공개 소송을 반복한 경우에는 권리남용에 따른 이유로 협의의 소익이 부인된다. 5. 개발제한구역 해제 대상에서 누락된 토지의 소유자가 그 도시관리계획 변경 결정의 취소를 구하는 것은 명백한 법적 장애 요인이 있는 경우로서 협의의 소익이 부인된다. X. 조세 과징금 등 부과처분을 한 후 그 하자를 이유로 감액경정을 한 후 그 감액경정의 취소를 구하는 것은 오히려 불리한 결과를 초래하는 경우로서 협의의 소익이 부인된다. 5. 경원자에 대한 처분이 취소되더라도 자신의 신청이 인용될 가능성이 처음부터 배제되어 있는 경우에는 명백한 법적 장애 요인으로 인해 협의의 소익이 부인된다. 5. 사법상 법률관계 하에서는 자력강제 금지의 원칙이 적용되어 타력강제력을 빌려 상대방의 의무 이행을 확보해야 하나, 공법상 법률관계 하에서는 이러한 법원의 힘을 빌리지 않고도 자기의 의사를 실현시키기 위해 행정주체 스스로 의무 이행을 강제할 수 있는 힘, 즉 자력강제력이 인정이 되고, 이에는 직접적 강제를 위한 집행력, 간접적 강제를 위한 제재력이 포함되는데, 근로기준법 제32조는 노동위원회의 구제명령은 31조에 따른 중앙노동위원회에 대한 재심 신청이나 행정소송 제기에 의하여 그 효력이 정지되지 아니한다고 규정을 하면서, 같은 법 제33조 1항은 노동위원회는 구제명령을 받은 후 이행기간까지 구제명령을 이행하지 아니한 사용자에게 2천만 원 이하의 이행강제금을 부과한다고 규정하고 있고, 이처럼 노동관계 분쟁 해결에 있어 전문적인 노동위원회가 발령한 구제명령의 실효성을 확보하여 부당해고를 당한 근로자를 신속하게 구제하기 위한 측면에서 인정되는 이행강제금은 일정한 금전 부담을 무기로 의무자에게 심리적 압박을 가하여 간접적으로 의무 이행을 확보하는 행정상 강제집행 수단으로서 집행력의 행사에 해당한다. X.
식품위생법 제75조 1항은 법 위반 행위를 하는 등 일정한 경우에 영업허가 또는 등록을 취소하거나 6개월 이내의 기간을 정하여 그 영업의 전부 또는 일부를 정지하거나 영업소 폐쇄를 명할 수 있다고 하면서, 같은 법 제79조 1항은 영업소 폐쇄 명령을 받은 후에도 계속하여 영업을 하는 경우에는 해당 영업소를 폐쇄하기 위하여 관계 공무원에게 1. 해당 영업소의 간판 등 영업 표지물의 제거나 삭제, 2. 해당 영업소가 적법한 영업소가 아님을 알리는 게시물 등의 부착, 3. 해당 영업소의 시설물과 영업에 사용하는 기구 등을 사용할 수 없게 하는 봉인의 조치를 하게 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는데, 이것은 직접적으로 의무자의 신체 또는 재산에 실력을 가하여 의무이행이 있었던 것과 동일한 상태를 실현하는 행정상 강제집행수단인 직접강제에 해당한다. 5. 식품위생법 제5조는 누구든지 질병에 걸렸거나 걸렸을 염려가 있는 동물이나 그 질병에 걸려 죽은 동물의 고기, 뼈, 젖, 장기 또는 혈액을 식품으로 판매하거나 판매할 목적으로 채취, 수입, 가공, 사용, 조리, 저장, 소분 또는 운반하거나 진열하여서는 아니 된다고 규정하여 병든 동물 고기 등의 판매 등을 금지하면서, 같은 법 제72조 1항은 이에 위반한 경우에 관계 공무원에게 그 식품 등을 압류 또는 폐기하는 조치를 하도록 명하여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는데, A시에서 육류 판매업을 영위하고 있는 을이 살모넬라병에 걸린 감염된 쇠고기를 보관 판매하였고 A시장이 이를 인지하고 식품위생법 제5조와 제72조에 근거하여 담당 공무원 갑에게 해당 제품을 폐기 조치하도록 명함에 따라 갑이 을이 보관 판매하고 있던 감염된 쇠고기를 수거하여 폐기 행위를 개시하였고, 을이 즉시 갑의 폐기 행위에 대해 취소소송을 제기하였다면 이러한 즉시강제에 대한 소송은 그 쇠고기 폐기 행위의 단기간에 종료되는 특성에도 불구하고 협의의 소익이 인정되는지가 특히 문제된다. 5. 학원 수업은 끝나도 우리의 동행은 끝나지 않습니다. 그럼 안녕 수강생 여러분, 열심히 복습하세요. 저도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